자, BK배 에어로프레스 대회 일 번 선수 김동영.
일 번입니다.
어?
자, 파이널 대회예요.
자, 준비한 커피는 뭡니까?
온두라스 산로렌조 washed 커피고요.
온두라스 산올드?
산 로레, 로레, 산 로, 산 로렌조 카투아이 washed 원두입니다.
아,
산 로랭이?
음.
대회한 거지, 지금 대회 우리?
근데 너 물 필요하지 않아?
네. 빨리, 빨리 하겠습니다.
아니, 물 그럼 데워야 되잖아.
네네.
시장 잡고 있어.
지금 대회? 아니면 너무 시연이야?
물, 대회, 대회죠?
대회.
대회? 여기 다 간 거야?
네네.
알았어, 주면 돼, 그럼.
물 몇 도?
<laughs> 뺏겼다.
물 몇 도?
팔십팔 도로 해주십시오.
팔십팔 도.
네.
같이 비교해요.
자, 이 번 선수.
네, 반갑습니다. 이 번 선수 김호일 바리스타입니다. 네, 오, 네, 오늘 사용한 원두는 온두라스, 온두라스 산 로젠드 카투아이 washed입니다.
이 번 선수인데 이름이 일이네요.
일팔공 커피에서 로스팅했고요. 로스팅 포인트는 라이트로서, 어, 커피 노트는 네, 없습니다. <laughs> 네.
어, 테크닉, 테크닉 플러스 점수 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 디테일한, 뭐 상, 상로, 상로, 뭐, 뭐. <laughs> 네. 여기서 이미 점수가 벌어집니다.
아, 스멜.
아, 향기.
네.
네.
자, 저희가 그라인더 열심히 했고요. 다음 선수.
네, 이거 제가 간 건데요?
그냥 이 새, 그냥 이 새끼야. 그냥 이 새끼.
뺏겼어.
이게, 어, 내 거 저울은.
자, 이 커피는 무슨 맛을 내기 위한, 네.
어, 그, 약간 견과류의 nutty함이 살짝 있고요.
약간만 나옵니까? 많이 나옵니까?
약간, 약간 부드럽게 깔리는 편입니다.
약간 부드럽게? 네, 과하게 나오면 감점입니다.
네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단맛이 굉장히 좋은 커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단맛, 전체적으로 단맛.
네. 그리고
쓰거나, 쓰거나 떫게 나오면 감점입니다.
어? 아, 이거 왜?
저는 먼저 최대한 클린을 표현하기 위해 결점들을 살짝 골라주겠습니다.
아, 살짝, 살짝 골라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살짝만 골라?
아까부터 열심히 골랐는데, 바로 스틸 당했죠?
뺏겼어요?
네.
어?
여기 보시면은, 네.
저 저울이 없어요.
저, 아, 저울 아카이아로 제공해드립니다.
심사위원님, 저 저울이 없어요. 아무거나 주십시오.
블랙 아카이아. 네.
어, 이거 신장인가 봐요, 이거. 못 보던 건데.
자, 이거 화이트 아카이아, 블랙 아카이아. 이게 고프로 이게 앵글이 이게 아래로 안 꺾이네. 이게 <laughs> 고정이 돼. 네, 어쨌든 아카이아로 제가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두 분 다.
죄송합니다. 여기.
물 온도 팔십팔 도 맞으신가요?
저는 구십 도입니다.
구십 도요?
네.
아, 까다로우시네, 두 분 다.
네.
코리안 아카이아네.
코리아.
네. 자, 지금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영 점 맞추고요. 이제 원두를 투입하겠습니다. 원두 양은 네, 십팔 그램이고요.
네, 원두 투입. 이 번 선수 원두 투입됐습니다. 아, 십팔 그램.
십이 그램이에요.
어, 십이 그램이요?
네.
왜? 바뀌었어, 언제?
아, 제가 레시피 좀 많이 바꿨거든요. 저는.
사 그램 내놔.
아, 나 진짜 이 반칙 쓰네.
반칙이 아니라 이거 되게 아니.
줘봐. 아, 줘봐, 엄마.
또, 또 뺏겼다.
십팔 그램이야, 나.
또 뺏겼다.
왜 그래? 아이씨. 나 십팔 그램 할 거야.
또 뺏겼다.
야, 십.
그럼 먼저 하신 동안 저는 아예 그냥 결점들을 고르고 있겠습니다. 완벽하게 다시 골라서.
저 원두량 십팔 그램 도징했고요.
네.
원두 또 뺏겼어?
네. 혹시 죄송한데 이거 rinsing할 수 있는 뭐 비커나 그런 거 없습니까?
비커요?
네네.
아, 이분들 까다로우시네.
없는 게 이렇게 많아요, 여기 이 집. 네.
아니, 미리미리 세팅을 하고 하셨어야지.
아니, 아, 이거는 안 들어가잖아. 안 맞잖아요. 어, 맞네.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 맞네.
감점. <laughs>
네, 필터 어디니? 여기 있구나. 저는 필터 두 장 사용하겠습니다.
두 장이요.
네.
네.
두 장 쓰는 이유는요, 어, 다른 선수들이 두 장 써갖고 저도 같이 두 장 쓰겠습니다.
네. 아, 역시 트민남, 트렌드에 민감한 남자.
네. <laughs> 그렇죠. 나나나나.
아, 또 몇 번 그라인딩. <laughs> 핸드픽만 몇 번 하는겨? 자,
먼저 하고 계시면은 바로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네.
아카이아 저울입니다. 네.
실격 처리하면 안 돼?
저, 저 세 번, 세 번.
케이야, 카이야.
먼저 할까요?
네, 먼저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 핸드픽 하려면 시간 걸려서.
이 시간은 어떻게?
시간은 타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안 될 수도 있고요.
일단.
<laughs> 저랑 좋아하는구나.
<laughs> 저, 저울이 이거 자꾸 변하는데요? 이게,
아, 원래, 원래 움직이는 겁니다.
신형이다, 신형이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십칠 점 구 그램에서 움직이면 이제, 어?
지구는 둥그니까 계속 움직이는 거죠. 네.
왜 그래?
안 움직이는데요?
자, 십팔 그램 되지, 마.
더 줄어들었어.
<laughs>
아, 지금 김호일 선수가 한 대 때리니까 십칠 점 구에서 십칠 점 팔로, 네, 삐쳐서 영 점 일 그램 줄어들었습니다.
네.
<laughs> 넣어주고 있어.
제가 십팔, 공정하게 십팔 그램을 맞춰드리겠습니다.
동영아 같이 해야지, 그래도.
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따로따로 하면 저거잖아. 대우가 아니지.
아, 십팔 그램 됐습니다.
동시에 해야지.
그래, 그래야지.
그래야 먹고 평가해주지.
아, 그,
너, 이거 온도가 얼마짜리인지 아니, 너?
삼십구.
너,
그만하겠습니다.
저 담배 하나 피고 와도 될까요?
아, 저,
<laughs> 저 담배 하나 피고 와도 될까요?
두 대 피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짜증나.
너, 다 되면 불러, 알았지?
아, 분명 제가 먼저 했었는데.
어, 그거 가면 돼, 동영아?
아,
네?
그것만 가면 되는 거야?
네네, 진짜 끝나요.
아, 그래? 알았어. 기다려.
아, 답답해.
아, 경기장을 떠나는 그들.
배터리가 한 칸 남았습니다. 핸드폰으로 바꿨습니다. 오, 쉐키 쉐키, 이 쉐키. 엄청 오래 걸린 쉐키. 자, 커피 이름 뭐라고요?
온두라스 산 로렌조 카투아이 washed입니다. 해발고도 천육백 미터 재배되었고요. Washed 방식으로 가공된 원두입니다.
다른 정보는 없나요?
카투아이 품종이고요.
아까 다 얘기한 건데.
저,
이따 하나?
뭐 또 어디가?
저 유리 서버 한 번만 쓰겠습니다. 이거 아무거나. 이거 써도 됩니까 혹시?
어.
얼음 써도 됩니까 혹시?
안 된다고 하면 안 쓸 거야?
아, 안 쓰겠습니다. 아니, 아니, 나왔습니다.
저거 스쿱 저기. 너 다 준비 끝난 거지?
아, 저 진짜 준비 다 끝났습니다. 진짜로 준비 끝났습니다.
진짜 빡셉니다.
진짜 준비 끝났습니다.
자,
전 준비 진짜 끝났습니다.
이제 추출.
커피 언제 줘요?
네.
시작합니까?
어.
네, 이번에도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선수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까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팔 초 동안 오십 그램의 물을
네.
네.
투입을 하고,
비케이 협찬 아카이아 저울입니다.
그리고 휘젓기를 하나, 둘, 세 번 하고 삼십 초 동안 기다리겠습니다.
세 번. 네. 네. 담배 한 대 피고 오시죠.
아, 그럴까요?
네. 아, 숨소리가 거칩니다.
네, 삼십 초가 지났으니까 백오십 밀리리터 더 투입하겠습니다.
백오십 밀리리터.
네.
네.
고프로 어디 갔어요?
배터리 다 나갔어. <laughs> 저 십 분이 안 된다니까, 촬영이. 십 분 안에 끝낼 줄 알았는데.
어, 한번 봐주세요. 정확하게 백오십 그램입니다. 아이고, 빨리. 그리고 다시 세 번을 하나, 둘, 네, 세 번을 줬습니다.
넌 언제?
네, 이제 필터를 rinsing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동영이 숨소리만 거치고 하질 않네.
원래 동영이 숨소리 거쳐요. 거친 남자야, 거친.
아, 이 번 선수 다 끝나셨습니까?
아직, 아직 멀었습니다.
아, 아직 멀어. 자, 아카이아 저울.
저희,
네.
케이야, 카이야.
아카이아.
카카이야.
말 좀 해.
어, 저는 삼십 밀리리터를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십 넘었는데요. <laughs> 삼십사 밀리미터인데요.
아,
얼른 눌렀죠?
어, 저희 한 번만 쓰겠습니다.
야, 반칙이잖아. 감점, 감점 주십시오.
네.
오, 식어, 식어, 식어. 오.
어, 정신 없습니다. 양쪽에서 지금.
네, 일 분 사십 초에 저는 바로 푸싱 하겠습니다.
말 좀, 말, 네. 푸싱.
푸싱은 한 이십 초 정도.
이십 초 정도. 이십 초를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팔 힘이 딸려서인가요?
아, 그, 세계 일 등 레시피입니다. 네.
아,
백김.
자, 이십 초 동안 푸시를 하시고, 자, 이쪽은
추출,
저는 오십 초에 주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그램 주입하시나요?
백사십 그램 정도 주입을 하겠습니다.
백사십 그램 지켜보겠습니다.
커피볼, 커피볼.
뭐 아니, 스푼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넘었죠? 감점 들어갑니다.
아, 진짜. 얘랑 수준 떨어져갖고 같이 대회를 못하겠네. 아,
자, 오늘은 시월 십구일이고요. 오늘의 마지막 스케줄입니다.
시작 아니에요? <laughs>
아직 할 게 산통이죠.
이게 시작인 것 같은데?
자, 서버를 차갑게 얼려둔 건가요?
네네.
이유는?
그 커피가 처음 추출할 때 임계점을 맞추려고 일부러
네, 몇 초 동안 푸시하시는 건가요?
일 분에서 일 분 이십 초 사이로 맞췄습니다.
아니, 푸시를 몇 초 동안?
일 분 이십 초 정도.
일 분 이십 초 정도 누른다고?
네네.
어, 지켜본다.
사십오 초에 시작했으니까.
바이패스 하시는 건가요?
<laughs> 너무 맛이 없어.
아.
<laughs> 원래는 할 의도는 없었는데 맛이 너무 없어서. <laughs> 예, 이십 도 지났었습니다. 야, 이십 지났잖아.
아니, 아니, 안 지났어요.
그래?
일 분 이십, 일 분 이십 초.
음, 굿.
아, 뭔가 이상한데?
이겼다, 내가.
어떤 컵인지 두 분은 알고 계셔야 돼요. 섞은 다음에 주세요.
네.
공정하게 평가하겠습니다.
좀만 빌려주면 안 되냐? 너무 싱겁다. <laughs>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하지?